솔메이트 FTTH 솔루션. 솔메이트의 아파트 빌딩 개통 솔루션입니다. 아파트 빌딩 개통 솔루션은 기지국으로부터 자택 안까지 이어지는 광선로 개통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지하에 매립된 케이블은 각 가정에 인입되기 전 지하에 위치한 엠디에프실의 단자함으로 연결됩니다. 개통하는 과정에서 closer와 커넥터 제품을 사용하며 상황에 따라 오씨티 키트와 fan-out 키트를 활용하여 여장 없이 깔끔한 정리가 가능합니다. 솔메이트의 오씨티 키트는 기존 에프디에프를 대체하여 공간 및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보호 함체 솔루션입니다. 단자함으로 들어온 광 케이블을 탈피하여 광심선 분리 작업을 합니다. 분리된 광심선들을 오씨티 튜브에 삽입하고 부트에 결착하여 고정 후 케이블과 오씨티 튜브 끝부분을 움직이지 않게 고정합니다. 오씨티 본체 플레이트를 조립하여 간단하고 깔끔한 작업이 완료됩니다. 오씨티는 높은 내구성과 방수성으로 단자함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후 광 커넥터 체결을 위해 솔메이트 광 접속기를 이용하여 광 커넥터를 제작합니다. 솔메이트의 fan-out 키트는 심선 보호 튜브를 활용하여 중접이 아닌 종단 부위에 direct로 광 커넥터를 연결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Fan-out 키트에 케이블 심선을 삽입하고 부트에 결착하여 고정시킨 후 키트 덮개를 덮어줍니다. 광 케이블에 커넥터를 direct로 연결할 수 있으며 별도의 트레이가 필요 없는 솔루션입니다. 이후 광 커넥터 체결을 위해 솔메이트 광 접속기를 이용하여 광 커넥터를 제작합니다. 단자 체결이 완료된 케이블들은 각 가정으로 연결됩니다. 엠디에프실로부터 들어오는 케이블과 댁내로 들어오는 케이블을 연결하기 위해 솔메이트의 삼 밀리미터 drop 케이블 closer를 사용합니다. 케이블 양 끝에 holder를 장착하고 솔메이트 광 접속기를 사용하여 중간 접속을 합니다.
솔메이트의 drop 케이블 closer는 높은 광접속 품질과 외부 환경 및 물리적 요인으로부터 안전하고 지속적인 성능 유지가 가능합니다. 솔메이트의 아파트 빌딩 개통 솔루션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작업이 가능하고 여장 없이 깔끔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솔메이트의 주택 개통 솔루션입니다. 지상의 통신국사 컨트롤 타워로부터 들어오는 케이블을 주택 안까지 이어주는 광선로 개통을 위한 솔루션입니다. 전신주로부터 들어오는 케이블과 주택 단자함의 케이블을 연결하기 위해 솔메이트의 삼 밀리미터 drop 케이블 closer를 사용합니다. 케이블 양 끝에 홀더를 장착하고 솔메이트 광 접속기를 사용하여 중간 접속을 합니다. 삼 밀리미터 drop 케이블 closer를 결합하여 외부 환경으로부터 접속점을 보호합니다. 이후 광 커넥터 체결을 위해 솔메이트 광 접속기를 이용하여 광 커넥터를 제작합니다. 솔메이트의 주택 개통 솔루션은 전문가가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작업이 가능하고 현장 조립형 광 커넥터 대비 높은 품질의 광 접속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솔메이트의 군부대 중간 접속 방수함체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군부대의 통신망 케이블들은 야외에 설치되어 있어 외부 환경 및 물리적인 위험에 취약합니다. 특히 유지 보수 시 별다른 여장이 없는 경우가 많아 긴 케이블을 새로 설치하거나 불안정한 접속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는 솔메이트의 중간 접속 방수함체 솔루션을 통해 안전하고 빠른 보완이 가능합니다. 파손된 두 케이블 선의 양쪽을 광 접속기를 활용해 중간 접속 후 일 차적으로 솔메이트 closer를 통해 인장력을 강화하고 특수젤이 포함된 방수함체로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솔메이트는 다양한 네트워크 환경에 필요한 맞춤 광 접속 솔루션을 제공하며 누구나 쉽게 활용 가능합니다. 세계로 나아가는 광통신 솔루션. 솔메이트.